베트남 말로 발로 막 차면서 일어나라고. 눈을 딱 떴더니 우리가 이제 잡힌 거죠. 일어나라고. 그래서 일어났는데 막 자기들끼리 뭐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는 모른다고, 모른다고. 그래서 내가 중국말로 아, 우리는 배처센, 북조선이라고 배처센 하니까 자기네 못 알아듣는다고 막 차에 타래요. 일단 차에 탔는데 군부대 같이 생긴 건물 안에 들어갔는데 한 군데 다 몰더라고요. 몰고 너네 기다리라고 하는 것 같아요. 기다려라. 우리는 거기서 한 얘기가 기쁨 선생님이 자, 이제부터 우리가 여기서 기도합시다. 기도해서 이제부터 우리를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자고. 우리 사역장에서 그렇게 기도 안 하던 사람들이 엄청 크게 기도를 열심히 했어요. 무릎 꿇고 찬송가 부르면서 박수 치면서 찬송가 부르면서 막 했더니 군부대 경찰 애들이 막 와가지고 조용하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더 했어요. 더 소리치고 기도하고 서로가 팔을 잡고 기도했더니 얘네가 막 정신 나간 사람들처럼 갔다가 전투 경찰을 부른 거예요. 방패 딱 하고 방망이 딱 잡고 그 다음부터 까기 시작하는데 우리 현수 형제랑 기쁨 선생님이 맞아가지고 피 터지고 현수 형제는 여기 피가 철철 흐르고 나는 여기 있는데 여기를 막 까가지고 여기가 막 뼈가 부러지는 것 같고 끌려서 나오다시피 해가지고 차에 탔어요. 차에 타가지고 차에서 한 몇 시간 있다가 나이가 이제 푸석푸석 날 밝을 때니까 우리가 말하게 되면 여기 같으면 이제 경찰서 같은 데 갔었어요. 경찰서. 거기 가는데 물어봐요, 저보고. 너 어디서 왔냐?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저 북한에서 왔다. 중국말로. 북한에서 왔는데 북한에서 한국, 이 베트남 거쳐서 한국으로 가려 한다. 하니까 너! 그러더라고요. 너! 그 다음부터 이 양반이 하는 얘기가 한국말을 조금씩 하는데 요즘 베트남 한국 안 좋아. 다시 가! 그러더라고요. 아, 우리 너 못 간다고. 일단 우리 배고프니까 이 먹을 거 좀 달라고. 어? 그래서 베트남 그 똑 있어요. 이게 야자수 배다 이렇게 한 거 떡을 하나씩 줬는데 그거 가지고 우리가 한 4일 만에 먹은 거예요. 그거 하나가. 그 사람들이 가만히 있으면서 일단은 너네 차 타고 생각 좀 해볼 테니까 일단 차에 타라 그러더라고요. 우리 반신반의했죠. 아, 우리 잘못하면 하노이에 보낼 수 있겠다. 일단 타자. 해가 탔는데 보니까 갈수록 산이 더 높아지고 우리가 오던 길랑 거의 비슷한 거예요, 이게.
야, 이상하다 했는데 앞에 보니까 이제 중국 국경, 베트남 국경 보이는 거예요. 저쪽이 중국 깃배. <laughs> 야, 우리 잘못했다. 이거 다시 북한 가게 생겼다 했더니 다행히 이 양반들이 너네 그러면 북한으로 안 보낼 테니까 너네 왔던 대로 다시 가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경찰들 입회하에 산속으로 해가지고 다행히 이제 지뢰밭은 피해서 자기네 통로 쪽으로 해서 보내더라고요. 중국으로 다시 가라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중국으로 왔죠. 중국으로 걸어왔는데 중국 경비대에 또 걸렸네요, 우리가. 너네 어디 사람들이냐? 아, 우리 북한에서 왔다. 배고프고 잠 오니까 우리 차표라도 들어가려고 일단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우리 지도 보면서 북한에서 왔다니까 어떻게 왔냐고 너네. 우리 베트남에서 왔다 했더니 아, 너 부시 안 된대. 너 다시 베트남으로 가래. 근데 얘네는 산속으로 보내는 게 아니고 공식적 루트를 통해서 베트남, 중국 국경 쪽으로 해서 상인들이 다닐 수 있는 통로를 우리 보내더라고요. 쫓아서. 그러니까 베트남 애들도 너 안 받더라고요. 너네 다시 가. 그리고 다시 또 우리 중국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중국 애들이 아, 가! 다시 가래. 다시 베트남으로 가려니까 베트남 애들이 총을 대더라고요. 오지 말라고. 그래서 에이 모르겠다. 이렇게 가게 되면 베트남, 중국 통로 또 하얀 선이 그어져 있어요. 하얀 선에 다 앉았어요. 그냥 앉아가지고 들어 눕고 잤죠, 거기서. 밤에 잤는데 어떻게 자다 보니까 낮이 돼가지고 눈을 좀 웅성웅성해서 보니까 상인들이 희끗희끗 하면서 우리 보고 막 걸어 다녀요. 우리를 지나서. 우린 자고 있고. 근데 우리 가야 어떻게 어디 갈 데가 없잖아요. 이제 사육장에서도 도망쳐서 베트남 간다고 했는데 기쁨 선생님은 어떻게 최 목사님한테 전화할 수도 없고 가만히 우리 기도해보자, 기도해보자, 기도하다가 최 선생님한테 전화 한번 해볼게. 기다려라 하더라고요. 한 몇 시간 기다렸나? 차표를 끊고 물 3개에다가 과자 2개를 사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어디서 났냐 했더니 야, 최 선생님이 그까지 오라고, 송도까지 오라고 차표 뛸 돈을 보내줬고 차표 띄고 남은 돈으로 이거 이제 먹는 거다 하더라고요. 그 과자하고 물 한 모금씩 먹고 과자 먹으면서 송도로 가게 됐어요. 그 사건이 있은 다음부터 이제 우리 사역장은 이제 파탄 나고 송도에 갔는데 기쁨 선생님이랑 저는 바울 선생님 사역장으로 가고 다른 형제들은 다른 사역장으로 가고 일부러 우리 최 선생님이 분산시켰죠. 이 타락된 인간들이기 때문에 같이 모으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다른 사역장에 가가지고 우리 최바울 목사님 사역장에 들어가서 그 다음부터 계속 이제 금식 조금 하고 기도하고 거기서 사역하면서 있다 보니까 기쁨 선생님이 도저히 자존심이 상했나 봐요. 선생님 위치에서 있다가 강등돼서 형제로 인해가지고 우리랑 똑같은 동등한 학생 위치에서 공부하다 보니까 가겠다는 거예요. 다시. 다 이제 저 밖에 나가겠다. 연길로 나가겠다. 우리는 반대했죠. 가지 마라. 같이 있자. 아이, 가겠다고. 고집도 세요. 또 기쁨 목사님, 선생님은. 그래서 기쁨 선생님은 떠나 보내고 나하고 이제 바울 선생님당 우리 빌리 목사님당 같이 그 사역장에서 사역하다가 거기서 또 많은 사건들이 있었죠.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공안들이 닥치면 이제 잡혔다가도 풀려나고 그러다가 우리 나태호 목사님이 방문하셨어요. 최강 선교사님 처남 되시는 분이죠. 아, 그때 너무 반가웠어요. 그때 외부인들 끊고 이제 사역하다 보니까 진짜 외부 사람들도 많이 구려웠었거든요. 아는 사람이래봐야 우리 최 목사님. 근데 우리 나 목사님, 나 선교사님 오셔가지고 많은 대화를 하다가 거기서 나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처음에 딱 기선제압 하시느라고. 저는요 태권도 7단입니다. 두려운 게 없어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요? 우리 바울 목사님 또 지지 않잖아요. 태권도 잘해야 뭐합니까? 독침 하나면 끝납니다. 그때 우리 나 목사님이 가만히 계시더라고요. <laughs> 거기서 많이 이제 동고동락 하시면서 그래서 은혜 받고 그때가 너무 좋았어요. 그때 우리 세례를 김현 총장님한테서 받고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금식 한번 합시다. 우리 선생님들 파송되기 전에. 그래서 우리 최발 목사님 그 사역장에서 그때 처음으로 제가 한 사회를 했어요. 사회를 금식하고 금식을 딱 끝났는데 그때 우리 최발 목사님이 사건이 또 터졌거든요. 빨리 파송할 수도 있었는 것을 우리 형제님들 생각해가지고 자라탕 몸보심 해준다고 자라탕 해주시고 뱀수를 또 해주신 거예요. 담가서 이제 몸보심 하라고 뱀수를 주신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형제님들도 말씀을 많이 알고 하다 보니까 뱀은 아니잖아요. 뱀. 성경에서 뱀은 뭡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아유 목사님, 선생님 전 못 먹겠습니다. 우리 빌립 선생님도 아 선생님 저도 안 먹겠습니다. 선생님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이제 며칠 파송하려고 우리 선교사님이 오셨는데 그 얘기를 이제 우리 최 선교사님 알게 됐죠. 그 다음부터 우리는 파송이 늦어지고 우리 최발 목사님 우리 사역장에 또 파산 났어요. 그래서 우리 <laughs> 최발 목사님은 길림으로 가시고, 그렇죠. 저랑 빌립 형제, 우리 빌립 목사님하고 다 형제 세 명이 서안으로 다시 또 이제 사역장을 다시 잡고 갔어요. 세 명에서. 그럴 때 너무 힘들었어요.
믿음은 섰다고 하지만 그 진짜 좋아하고 믿고 따르던 선생님이 길림으로 가시고 우리 세 명에서 돌아가면서 이제 말씀 인도하고 찬양하면서 이렇게 갔는데 아, 힘들더라고요. 그때부터 믿음이 조금씩 조금 믿음이 좀 떨어졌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최 목사님 오셨을 때 그랬죠. 목사님, 이제는 우리가 갈 때 됐습니다. 파송할 때 됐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파송시켜 주십시오. 파송은 우리가 가겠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고 준비된 자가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파송은 시켜달라고 했어요. 우리가 가겠다고. 그래서 아, 그러냐? 그러면은 파송해라. 그래서 우리 다 같이 파송의 노래 부르고 파송을 했는데, 저한테 생각 드는 게 우리 목사님이 조선족 때문에 엄청 고생을 많이 했어요. 조선족 한 명, 사역장 한 명당 믿음 좋은 조선족 한 명씩 있어야 되잖아요. 아, 내가 그러면은 여기 세상에서 조금 좀 방황하는 애들 몇 명 데려다가 우리 귀한 종으로 키우자. 그래서 목사님한테 전화했죠. 목사님, 제가 조선족 사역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조선족들을 하나님이 종으로 세워서 우리 사역장에 파송할 때 같이 파송하게 되면 은혜스럽지 않겠습니까? 선교사님 할렐루야 하시더라고요. 좋다, 할렐루야 해봐라. 그래서 조선족 4명, 우리 경호 형제라고 탈북민이 있고 그 와이프 되시는 분이 또 이제 같이 있었어요. 경호 형제 부인까지 해서 6명 해가지고 저희가 갔어요. 제남으로 갔는데 처음에는 잘 됐거든요. 처음에는 진짜 말 잘 따르고 그 중국 친구들도 저랑 우형제 맺으면서 세상 쪽으로는 이제 방황할 때는 같은 우형제였기 때문에 거봉거봉 말 잘 들으면서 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우리 형제들이 아, 이거는 저 부부는 있으면 안 될 것 같지 않냐. 우리 같은 남자들끼리 있는데 부부가 있으면은 좀 같이 있기가 그렇다. 그렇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경호 형제 보고 물어봤죠. 우리 자매 사역장도 있고 있을 테니까 자매님을 보낼까 했더니 아, 그럴 것 같으면 나는 가겠다. 가겠다 그러더라고요. 같이 있으면 같이 있고 가려면 난 가겠다. 거기서 내가 실수한 것이 또 보내려니 좀 그렇고 그래서 그럼 좀 있어보자 하다가 계속 이제 통독을 하면서 기도하면서 했는데 도저히 이게 감당이 안 돼요. 내가 오늘 이 자리에 빌어서 목사님한테 내가 고백할 게 있는데요. 그때 단속이 떠서 내가 그만둔 게 아니었어요. 제가 포기했거든요. <laughs> 사역을 포기하고 목사님 단속이 계속 돼가지고 저희가 목사님도 아셨을 거예요. 조선족들만 있고 중국말 잘하는 사람이 있고 조선족도 신분증이 다 있는 사람들인데 단속 돼봐야 저희가 뭐 어떻게 잡혀나가겠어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래 가서 좀 쉬어라. 그래서 저는 그냥 거기서 포기하고 나가고 중국에서 연변으로 다시 나갔는데 그때부터 조금 믿음이 약해지기 시작하다 보니까 선생으로 세워져 가지고 성공도 못하고 다시 또 연길로 나갔잖아요. 하니까 사람이 더 타락이 돼요. 그러니까 마귀 사탄들이 이때 믿음이 약한 자한테 더 공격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다시 있던 무리에 다시 들어갔는데 옛날처럼 그렇게 방황은 못하겠더라고요. 너무 악착같이 살지 못하겠고, 그럴 때마다 계속 하나님이 때리는 것 같고 잡아끄는 것 같고, 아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래서 거기서 그만둘 테니까 날 좀 이제 놔달라. 그 세상에서는 이제 선 털었어요. 선 털고 혼자서 이제 계속 방황하면서 살되는데 이 서한 사역 거기서 사건이 터졌어요. 서한 사건. 그렇게 사건 터지고 나니까 더 막 화가 나는 거예요. 이게 아, 하나님이 진짜 계신가. 제가 성경 통독장에 성경 통독하러 가서부터 시작은 은혜의 시간이었다면은 사역 끝나고 세상에 다시 나왔을 때는 시험의 기간이었어요. 하나님이 계신가. 그 상황에서 우리 장 선생님 잡혀서 나갔지, 우리 좋아하는 선생님들 순교 다 했지, 우리 최 목사님이 잡혀서 맞고 폭행당하고, 생각 같았으면 내가 힘이 있으면 서안 가서 그 공안에 가가지고 힘으로라도 구출하고 싶다. 하나님이 안 계시면 내가 하고 싶다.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 어떻게 뭐 힘으로 되는 게 있습니까? 중국 쪽을 다 북송되고, 우리 선교사님은 추방되고, 거기서 포기하고 지내다가 우리 형이 권능 목사님이 지금 북한 사람들을 한국으로 보내는 루트를 뚫기 시작했어요. 거기서 이제 한두 명씩 보내면서 한국 루트를 그럼 뚫고서 보냅시다 해가지고 구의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 한 팀 보내가지고 성공해서 몽골로 들어갔어. 두 번째, 우리 집, 지금 집사람 그때 여자친구 같이 해서 우리 6명, 7명 해서 출발했거든요. 몽골에서 출발했는데 그때 조금 좀 뭐가 안 맞아서 타이밍이 안 맞아가지고 조금 더 가야 되는데 같이 가는 어르신이 힘들다고 해서 그럼 여기서 잠깐 쉬다가 우리 이쪽으로 꺾어서 넘어갑시다. 그쪽으로 해서 넘어가다 보니까 잡혔어요. 그 변방대 초소 쪽으로 갔거든요. 그 잡혀서 다시 동변방으로 나가가지고 변방에 딱 갔더니 우리 이 선생님하고 기쁨 선생님이 거기에 다 있네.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 있습니까? 했더니 아, 지금 우리 최 선교사님이 한국에 가서 지금 우리 선생님들 구출 작전하고 있다고 계시더라고요. 잡힌 분들 선생님들 다 뺀대요. 선생님들은 나갈 수 있겠군요. 그러니까 아, 좀 기다려보래요. 근데 나는 그때 당시 넘어온 거는 최 목사님 몰랐잖아요. 하니까 나는 거기에 좀 있다가 다른 팀들하고 섞여서 북송됐어요. 저는. 북송됐는데 북한으로 딱 넘어갔는데 보위부 구치소 딱 가가지고 있는데 그 반장이란 양반이 나한테 얘기한 거예요. 야, 너 갔다 다시 올 것 같으면은 상하국에 찾아라. 갔다 다시 이제 탈북할 것 같으면 내가 도울 수 있으면 도와줄게. 아, 예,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거기서 있다 보니까 그 보위부 그 양반들이 하는 얘기가 야, 97년도 탈북했던 애들을 손들라 그러더라고. 그 손들었더니 야, 이 새끼야, 너 응? 너 감사한 줄 알아. 장군님한테 감사한 줄 알아 그러더라고요. 왜요? 했더니 97년도 고난의 행군 탈북했던 애들은 어? 한번 용서하라고 방침 떨어졌어 그러더라고. 근데 나가서 탈북하기 전에 고향 한번 가보자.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내 친구 부모님들도 다 보고 학교들도 한번 다 가보고 왔거든요. 그걸 탈북하려고 했는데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보위부 구치소에 있을 때 그 반장이란 양반 얘기하는 게 떠올리더라고요. 해가지고 상하탄강까지 갔어요. 가가지고 혹시 여기 그 아무개 있습니까? 했더니 바로 옆에 집 가가지고 그 사람이 있대요. 그 찾아갔더니 바로 날 알아보고 야, 왔냐고 빨리 들어오라고. 잘 살더라고요. 그 집은 막 이 밥에다가 막 쌀밥에다가 고기 막 해가지고 먹으라고. 그 밥 먹으면서 그랬어요. 아니, 날 이렇게 도와주시는 이유가 뭔가 했더니 너 탈북하게 되면 갔다가 우리 집 봐, TV 봐봐. 이거 흑색 텔레비잖아. 천연색 텔레비, 채색 텔레비잖아요. 우리 TV. 그거나 좀 하나 해줘. 너 다시 올 거잖아 그러더라고요. 에, 다시 올 거죠. 예, 필요한 거 내가 해드릴게요. 말하면서도 막 가슴이 미안하더라고요. 내가 안 올 거잖아요. 거기서 한 또 보름 정도 있다가 경비대 통해가지고 넘게 됐어요. 도망을 하게 됐죠. 진짜 큰 은혜를 받은 것이, 아, 하나님은 진짜 버리지 않으시는구나. 거기서 이제 생활하다가 다시 또 한국행을 결심했죠. 한국행을 결심하면서 이번에는 진짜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가서 열심히 살 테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진짜 기도를 하면서 왔어요. 근데 사람은 보면 꼭 본인이 필요할 때 그 간절하게 기도하게 될 것 같아요. 죽게 돼야. 그 기도해서 넘어와가지고 무사히 몽골로 넘고 2001년도 한국으로 이제 입국을 하게 됐거든요.